최근 뉴욕 증시에서 크레도 테크놀로지 그룹 홀딩의 주가가 한순간에 오십일 퍼센트 폭등하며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투자자들을 사로잡은 이 회사의 성공 비결은 무엇일까요? 크레도 테크놀로지는 AI 인프라의 필수적인 액티브 전기 케이블 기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AI 칩이 장착된 데이터 센터의 컴퓨터 서버는 네트워크 인프라의 연결이 필요한데요. 크레도 테크놀로지는 데이터 센터의 컴퓨터 서버와 네트워크 인프라를 연결하는 고성능 저전력 솔루션으로 AI 시장의 핵심 기업으로 부상 중입니다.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이 분기 실적이 그 힘을 증명했는데요. 지난 십일월 이일 마감한 이 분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육십사 퍼센트 증가한 칠천이백만 달러로 월가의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일회성 항목을 제외한 조정 주당순이익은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약 육백 퍼센트 증가한 칠 센트로 이 또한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지난 분기에는 대형 고객사 수도 두 곳에서 일곱 곳으로 크게 확대되는데요. 특히 마이크로소프트와 아마존과 같은 초대형 기업들의 AI 투자 속도가 빨라지면서 크레도 테크놀로지의 성장세가 더욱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빌 브레넌 최고 경영자는 회사가 예상했던 전환점에 도달했다면서 당초 예상보다 훨씬 더 큰 수요를 경험하고 있다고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월가 투자은행들은 앞다퉈 낙관적 전망을 제시했는데요. 특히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투자 의견을 시장 수익률 하회에서 매수로 한 번에 두 단계나 올려 잡은 데다가 목표주가 또한 이십칠 달러에서 팔십 달러로 삼 배 가까이 상향 조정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글로벌 리서치의 비벡 아리아 애널리스트는 AI 클러스터의 필수적인 크레도 테크놀로지의 액티브 전기 케이블 제품이 다년간의 채택 사이클에 접어들었다고 분석했습니다. 아울러 액티브 전기 케이블에 제한된 전체 시장에 대한 우려가 말끔하게 해소돼 투자 의견을 상향 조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들어 크레도 테크놀로지의 주가는 이백육십삼 퍼센트 상승했으며 시가총액도 백십칠억 사천만 달러로 확대됐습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크레도 테크놀로지를 에이아이가 이끄는 순풍의 주역으로 평가하며 최첨단 솔루션과 빠르게 확장하는 고객 기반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AI 혁명의 최전선에 선 크레도 테크놀로지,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됩니다.